앰비션, 앰비션님! 앰비션님!
가볼까요?
안녕하십니까, 개리입니다. 오늘은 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전설과의 합방 있고요.
가볼까요?
시작하기 전에 솔직히 이제 저희 방 연령대가 좀 낮은데 어린 친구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몇 명 있더라고요.
예예.
그저 채팅창에 막 밥, 밥, 라이스, 라이스 치니까 따라하시는 분 있을 텐데 굉장히 대단한 분이었다는 거 제가 한번 우승 경력 어떤 분이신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부 더 챔피언십 스프링 2012 우승, MLG 2012 서머 시즌 아레나 우승, MLG 2012 시즌 챔피언십 우승, IEM 시즌 월드 챔피언십 우승, 리그 오브 레전드 올스타전 2013 우승, WCG 2013 리그오브레전드 금메달, 조타 MLB 윈터 2013-14 우승, 리그오브레전드 2017 월드 챔피언십 우승, 가로 열고 롤드컵 우승, 기타 등등의 수상 내력이 있고요. e스포츠 선정 2017 올해의 e스포츠 스타, 리그오브레전드 2018 월드 챔피언십 공식 테마곡 라이즈의 주인공이십니다.
아.
실력만으로 정상의 자리에 오를 수 없다.
아.
그 누구보다 높이 날아오르는 ambition을 가진 자만이 영원한 전설로 기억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앰비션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앰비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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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앰비션!
아이고, 안녕하세요.
나이가 다행히도 무조건 비션이 형이라 부를 건데 한 살 많으시더라고.
서로 형 형 하면 되겠네요. 개리 형 뭐 비전이 형 하면서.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냥 게리야 하시면 됩니다. 아니, 고춘이라 하셔도 되고요.
아유, 다 아닙니다.
앰비션님이 큐베님한테 하는 거 알죠?
아이디 복사 어떻게 하지?
비션님, 저 top갱 안 오셔도 돼요, 진짜. 저는 top이 당해도 bottom 이기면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top을 제가 돈 먹을 수 있을 때만 가는 곳이에요. 이제 나는 bottom만 가고 상대는 top만 가고 약간 그건데
거기서 제가 흘리면 게임 무조건 이기고.
파밍만 해. 죽지만 마. 제일 어려운 거죠. 죽지만 마.
정글
큐베님 체어 한번 야무지게 해보도록 할게요. 그 혹시 이겨스 미션 같은 거 들어오면은 그 나쁜 놈들이니까 무시하시면 돼요.
아, 여기 하나 들어와 있긴 한데.
뭔데요?
이겼어, 이겼어, 이겼으라고만 있고 뭐 별건 없어요.
12 개월.
그 나쁜 놈들이니까 그냥 그 하시면 돼요. 오늘 비션님한테 좀 궁금한 것도 많았거든요.
아, 물어보세요.
그냥 뭐 좀 이따가 한두 판 하고 그냥 뭐 게임 관한 것도 있고, 또 결혼하시지 않았어요? 그럼 또 결혼했을 때 좋은 점과 이런 그런 거 있죠.
예. 아, 또 결혼에 관심이 많으시구나.
결혼생. 그렇죠. 저도 이제 28이기 때문에
저도 그 유튜브를 좀 보긴 하거든요, 개리 형님 거. 하실 분이 그러면은
그 그냥 나이가 찼기 때문에 그냥 은근슬쩍 스리슬쩍.
<laughs> 이 여자다 싶을 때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잖아요, 원래.
아니요, 스리슬쩍 그냥 이제 뭐 그냥 새벽 2시 3시에 갬슬쩍 충만해졌을 때 잠깐 깠었죠 그냥.
<laughs> <laughs>
아니?
아, 제가 그 완전히 다이아 현지인이 됐었는데 지금 마스터 형님 만나가지고 좀 약간 잠깐만요.
아, 앰비션님, 리버풀 레전드 빌 샹클리가 말했어요. 폼은 일시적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
뭐라고요? 아, 클래스는 영원하죠.
아, 안 되죠. 보는 눈이 다른데.
그럼.
그러면 저희 이겼어 3번 하고 10만원 한번 스리슬쩍 노려볼까요?
카운팅 한번 해주시죠.
하나, 둘, 셋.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됐어, 됐어. 이기기만 하면 돼. 저 꽁돈이다, 꽁돈. 사실 이게 다 컨트롤이 됩니다. 어? 우리 팀 이렇게 다 스킨이 이쁘냐?
<laughs> 그 나무 정령인가 뭔가 뭐 나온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니다, 이제
왜 나온다고 해놓고 안 나와? 저는 약간 어떻게 생각하냐면 지금 약간 마케팅이라고 생각해요. 오른 스킨을 일부러 안 내준 다음에 찬찬히 내줘가지고 초월급으로다가
일부러? 그러면 그냥 내지마. 오케이, 그러면 인정. 10년 동안 안 나오면 웃기긴 하겠다. 아, 나 렉사이한테 좀 많이 당하긴 하는데.
아마 저거 그 뭐 3렙갱 버프 버프 두꺼비 bottom double kill 아니면은 위쪽 생캠프 먹고 top kill이거든요.
Buff? Oh shit. 아, red blue 두꺼비 buff buff 두꺼비 bottom double kill.
Bottom double kill.
이거는 당연한 결과죠. 더블 킬일 거야 아마.
이거는 괜찮아요.
오케이.
왜냐면 이게 점멸을 떠가지고 렉사이 점멸 되게 중요하거든.
아, 그리고 렉사이 데려갔네. 나쁘지 않아. 아니? 앰비션이 top이 무슨 짓 하는 거 제일 싫어해요.
그냥 딜교환 겁나 한 다음에 이기면 이기는 거고 지면은 게임 지는 애들이요.
근데 저는 한 번 지잖아요.
네.
그럼 패배 인정하고 포탑 허그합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저는
나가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템만 안 팔고.
아니, 나랑 비슷하네? 맨날 제가 하는 말이 나가지만 막 게임해줘. 진짜 이렇게 삽니다 여러분들 진짜.
좋습니다. Bottom이다. 컷!
나이스! 됐어, 오늘 버스다.
렉사이 노플.
그렇죠? 여기서 미드 스리슬쩍 갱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와드 지어놨어요, 제가. 좋다. 점멸 예측?
아, 10, 12, 10 이러면 알아서 따주겠지 나중에.
헌신적인 top laner.
<laughs> 아, 수신 양호했어요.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하시죠?
아, 알아들었어요. 아, 이런 느낌이군요. 이러고 미드 솔킬 따기만 해봐. 야!
아!
어, 뭐해! <laughs> 오니? 이게 뭐지? 이걸 뒤지네. 어, 뭐야?
테리다. 아무 안 와도 돼요.
오니?
헌신적인 top laner 오케이.
아, 근데 앰비션님이 테리다를 쏘고 안 보고 탔어요. 미안합니다.
<laughs> 아, 이런.
이거 안 탔어야 된 거. 테리다고 미니맵 찍었어요. 아, 헌신적인 top line. 아, 너무 무서웠어.
아, 긴장하지 마시고.
후.
렉 걸려요?
제가 그 짤을 많이 봤거든요. 배트 들고 있는 거.
아, 그거 다 합성이에요, 합성.
아, 합성이죠, 합성. 그쵸. 그 별명이 왜 나온 거예요?
몰라요. 자기네들끼리 막 그렇게 만들었어요, 저를. 맨날 험상궂게 인상 쓰고 다니고.
아, 약간 강인한 이미지 때문에 그냥 만든 거구나. 아니? 아직까지 노플일 텐데 저 친구. 딱 한 번만 더 잡고 싶은데.
좋다, 좋다.
이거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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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그렇지!
오, good.
너무 좋아요.
야, 돈 먹죠, 돈.
Good good.
이렇게 돈 먹을 때만 제가 한 번씩 들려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정확히 이해했어요.
풀타임을 하겠는데요, 이거?
잠깐, 오리에나, 오리에나, 오리에나.
저 갈게요.
네, 저도 갈게요.
들어갈게요.
살려주세요.
뭐야, 언제 왔어?
살려주세요.
텔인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돈 많이 먹어서 괜찮아요 보입니다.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언제 왔지? 아, 저 bottom 근데 이거, 아, 진짜 bottom 이거 상대편도 텔 있지 않나요?
오, 나이스.
튀세요!
아,
튀어요!
아, 야, 탈론아, 네가 늦으면 어떡해. 오리아나보다. 나이스. 생존. 그렇지. 이러면 미드 밀고 있으니까 나쁘지 않아. Good. 탈론이 먼저 내렸으면 어땠을까? 나는 좀 아쉬움이랄까? 탈론이랑 에코가 그냥 막 벽 넘어다니면서 막 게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 나이스 탈론! 이야.
아, 뭐야! 아, 죄송해요. 아, 렉 걸려가지고.
아, 클라렉, 클라렉.
아, 미안합니다. 아,
아이, 어쩐지, 어쩐지.
아, 죽었네. 아.
<laughs> 그쵸? 당연히 그죠.
칠까요?
저도 될 것 같은데요?
카이사라 금방 먹는데?
응.
어우, 잠시만.
그래서 드래곤 먹었고. 오케이. 핑퐁 잘 됐는데 그래도? 다 살면 괜찮아, 다 살면. 아, 쟤는 어쩔 수 없다. 오케이, 이러면 괜찮다. 이거야.
와, 씨, 다행이다. 한칸차로 살았네.
핑퐁을 잘했다는 증거죠.
어?
어?
뭐야? 그냥 막 치는 거 아닙니까?
맞는 건가? 야, 감정적으로 친 거 아니야 이거?
마음대로야 그냥 자기네들. 스만 내가 쓰는데.
개리형 강타 싸움은 피해야 해. 명심해. 강타 싸움은 안 돼.
<laughs> 강타싸. <laughs> 여러분들
들으셨죠? 되게 중요합니다 저거.
뭔 소리예요? 강타 싸우면 안 된다니.
와!
나이스 탈론. 이러면은 게임 엄청 쉬워진다.
카이사도 이제 뭐 시간 존나 끌어줘서 잘 컸어요 또.
Tanky하게 간 것 같은데 시간에서 유튜브 구독자인가? 뭐야 이거? 못 지나가 이거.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씨.
이렇게 즐겨.
우리 오른 3살인데 왜 옷은 한 개야?
탈론!
와, 대박. 와, 진짜. 와, 다 맞췄다 진짜로.
야, 탈론!
이거 진짜 오른이랑
아, 에코랑 진짜 애지중지 키웠다.
에코가 진짜 다 맞춰줬어.
애지중지.
다 맞아줬어 다. 아니 이거 시계를 누르고 싶었지 나도.
아, 그쵸 그쵸. 이거는 겜자랑이었으면 여러분들 박수 쳐야 돼요.
어? 혹시 smite 있으신가?
돼요 돼요. 저 850. 아, 없으시구나.
<laughs> 아, 없어요. 제가 없어가지고 맡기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강타했어 강타했어.
파이팅! 제발! 지금!
오케이.
잘 쓰신다.
아, 이게 또 util. 아, 나는 같이 쓰자고 한 1500쯤에 같이 누르자고 했었어. 오케이, 나이스. 오니?
뭐야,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나이스. 오리아나 오리아나 오리아나. 렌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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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렌즈.
카이사 지켜, 카이사 지켜.
Nice nice nice. Wow! <laughs> 아, 너무 재밌어 얘를.
아, 뭐야!
와!
아무것도 안 했는데. 파밍만 하다가
10만원!
이겼어. 이거 돈 좀 벌 수 있네요, 이거.
미션 성공. 미션 성공.
앰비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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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한 말씀만 드려도 될까요?
잠시만. 예. 예. <laughs> 예, 뭔데요?
저 이번 판 이기면 승급전이에요. 궁 쓸 텐데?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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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사실상.
근데 사실상 진짜로.